선생님, 내일부터 다시 출근해서 우울해.
저도 오늘 마지막 방학인데 그럼 오늘은 가장 행복한 날인 거잖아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예배를 방해하는 것은 깨끗하게 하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수영하는 거는 쿠키 만들기. 각설탕 녹이기랑 쿠키 만들기가. 언니들이 시끄럽게
포토
진리 안에서 하나님 예배해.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을 예배해서
즐거운 거 많이 하고 재밌는 거 많이 했어요. 학원이랑 유치원 가는 건 엄청 싫은데 유치원 가는 거 엄청 좋아해요. 차이 엄청 나요.
아이들이 말씀 안에서 더 바르게 그리고 더 예쁘게 기쁘게 성장하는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유준이가 처음 교회에 갔을 때는 낯설기도 하고 저랑 떨어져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무척 어려워했어요. 그래서 평일에도 교회에 가지 않겠다고 할 정도로 유준이가 교회에 가는 것을 무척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유준이의 기도 제목은 항상 교회에 잘 적응해서 씩씩하게 즐겁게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해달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유준이가 성경학교를 지나고 난 후부터 놀랍게도 교회에 가지 않겠다는 말을 하지 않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저와 헤어져서 예배 드리는 것을 조금은 슬퍼하지만 이제는 울지 않고 씩씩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선생님의 사랑과 노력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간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나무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예배해요.
어린 시절부터 다자녀에 대한 꿈이 있었는데요. 막상 어른이 돼보니 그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영적 후사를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통해서 이루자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매주 주일이 기다려지고 아이들을 만나면 제가 이 아이들을 기른다는 심정으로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 영아부 아이들 매주 만나면서 저도 힐링이 되고 저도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유치부 아이들을 위해 준비했지만 오히려 제가 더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하고 퇴근 후에는 쉬고 싶은 마음이 커서 준비 과정에 좋은 마음으로 임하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름 성경학교에 부어주실 은혜가 제 마음가짐으로 인해 막힐 수 있다는 생각을 주셨고 그 깨달음을 통해 마음을 크게 돌이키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저는 은혜의 통로로 쓰임 받는다는 마음으로 기쁘게 유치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유치부를 통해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늘 잘하는 것도 없고 특별한 재능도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20살 때 처음으로 유치부를 맡게 되면서 나도 잘할 수 있는 것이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족함 때문에 두려움도 많았지만 아이들을 섬기는 자리에서 오히려 제가 힘을 얻고 자신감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5년이란 시간 동안 수많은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제 안에 숨겨져 있던 가능성과 사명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사명을 붙들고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